제가 댓글을 <laughs> 유심히 보는데 어떤 분은 저한테 소송을 모으냐, 취미로 컬렉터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소송이 130번 그런 말씀 하실 만도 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정말 소송이 두렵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기자들한테 언론재단에서 여론조사를 한 거예요. 소송이 제일 두렵다고 합니다. 300명 정도한테 여론조사를 했는데 소송 당한 적이 한 30% 가까이 있다. 한 번 당한 사람이. 근데 저처럼 130번 당한 사람은 글쎄요, 몇 명이나 <laughs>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대부분이 이제 명예훼손이에요. 제가 제기됐던 것도 주로 명예훼손이었고 단 한 건, 130건 중에 단 한 건 삼성 엑스파일 보도만 통신비밀보호법, 김기춘이 만든 법이에요. 그 법 첫 번째 적용자가 돼서 전과자가 됐습니다. 두 번째 전과자가 우리 돌아가신 노회찬 의원이시죠. 김광석과 관련된 서해순 씨 측으로부터 받은 소송은 경찰 단계에서 검찰에 송치한 거고요. 아직 결정 단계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민사 가처분 소송에서 대법원까지 가서 저희가 100% 이겼기 때문에 그것도 잘 풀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팩트에 기반해서 충분한 근거가 영화 속에 제시돼 있다. 이렇게 대법원에서 판결해 줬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laughs> 사안도 소송을 부를 수도 있는 사안입니다. 바로 이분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세상과 당신 사이 중앙그룹이 있습니다. 중앙그룹이 다 끼어들어 있지요. 중앙일보와 JTBC를 소유한 중앙홀딩스의 회장님, 바로 홍석현 씨와 관련된 얘기인데요. 많은 제보가 사실 저희 고발뉴스 뉴스방으로 들어옵니다. 정치 재개 움직임이 있다거나 삼성에 대한 검찰 수사 라인과 접촉하는 것 같다, 뭐 이런 추측성 제보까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간과할 수 없는 제보를 저희가 받았어요. 바로 폭탄주 <laughs> 제보입니다. 폭탄주 제보. 폭탄주 많이 마시잖아요. 왜 마시죠? 빨리 취하고 또 금방 친해지잖아요. 서먹한 사이에. 그래서 폭탄주 마신 사이다 그러면 제법 친분을 과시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홍석현 씨가 삼성 수사라인, 그것도 중앙지검, 서울중앙지검의 삼성 수사라인에 있는 검사와 폭탄주를 마시는 거를 봤다. 이런 제보를 받았어요.
믿을 수가 없었죠. 지금도 저는 확신이 안 섭니다. 왜냐하면 이 서울중앙지검에는 삼성바이오 삼바 분식회계, 또 이재용의 승계를 정당화하기 위한 아주 현저한 불법이잖아요. 이 삼성바이오 분식회계 수사가 있고, 그런가 하면 이미 7월부터 삼성바이오로직스 공시누락 사건 이미 수사가 진행 중인 사안이고, 또 저희가 몰라서 그렇지 되게 많아요. 삼성 사건이 중앙지검에는 위장계열사, 삼성 위장계열사를 공정위가 모처럼 이건희를 고발했잖아요. 이것도 중앙지검에 배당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홍석현 씨는 사실 범삼성가의 실질적인 1인자예요. 지금 범삼성가 그러면 잘 실감 안 나시겠죠. 삼성 그룹, 중앙일보 그룹, 이제 중앙홀딩스 그룹, 그다음 신세계 그룹, 또 그 기타 많습니다. 상상도 못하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대한민국 GDP의 절반 정도를 차지한다고 그러잖아요. 이 홍석현 씨가 폭탄주를 이 수사선상에 있는 검사분과 아주 촉망받는 검사분과 마셨다는 거예요. 이 홍석현 씨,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떤 분입니까? 언론 사주라고 하는 점을 이용해 가지고 정치권과 검찰에 막대한 뇌물을 뿌린 것으로 삼성 엑스파일에 드러난 인물 아닙니까? 그런가 하면 이재용 씨와 뭐 갈등설이 있었습니다만은 최근에 평양에서 냉면 같이 먹고 친한 거 보여줬잖아요. 실질적인 범삼성가의 컨트롤 타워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그런가 하면 대권 가도의 잠룡이기도 하고 최소한 킹메이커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 삼성의 대표성을 가진 인물이 삼성 사건이 이렇게 바글바글한 중앙지검의 촉망받는 검사와 폭탄주를 마셨다. 저는 믿고 싶지 않습니다만 열심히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렵사리 그 촉망받는 검사 A씨를 접촉을 했어요. 누군지 궁금하시겠지만 저희가 100% 취재가 완성될 때까지는, 그리고 또 자체적으로 검찰 내부에서 밝혀낼 때까지는 일단 저희가 전략적으로 밝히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검사 A씨를 어렵사리 저희가 확인해서 전화를 걸었어요. 홍석현 씨와 술자리를 가졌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날 좀 술이 돼가지고 기억이 나지 않는다. 심신미약을 내세우시더라고요. <laughs> 심신미약, 아이고, 그날 술이 돼가지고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홍석현 씨 만난 사실, 폭탄주 같이 드신 사실을 물었더니 누구를 개인적으로 만나고 하는 그런 일을 가지고 답을 해야 되느냐 고 막 역정을 내시더니 툭 끊어버리시더라고요.
전화하다가 이렇게 툭 끊기면 기분 여러분 썰렁한 거 아시죠? <laughs> 그래서 이제 홍석현 회장께도 저희가 전화를 드렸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높은 사람들은 직접 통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어렵사리 비서실과 접촉이 됐는데 확인해 줄 수 없다. 근데 아니라고 그러시면 될 텐데 전 지금 아니라고 믿어요. 아유, 어떻게 삼성의 그야말로 공식 로비스트, 수십억 수백억을 로비 자금으로 제공한 것으로 검찰 수사 결과 드러났잖아요. 심지어 막 수십억씩 이렇게 자기가 중간에서 배달 사고도 내고 그랬던 전문 배달꾼이에요. 이회창 씨 쪽에다가는 사과 상자를 직접 옮기기도 했어요. 그냥 말뿐인 추상적인 배달책이 아니라 진짜 택배까지 하시는 분이에요. 전문 배달꾼이죠. 근데 이런 분이 삼성을 더구나 수사선상에 있는 검사를 만났다고 하는 게 저는 믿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여러분도 안 믿죠? 그냥 안 만났다 그러시면 될 텐데 확인해 줄 수 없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언론계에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께 도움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바로 이분, 여러분도 좋아하시는 손석희 앵커. 그런데 이분이 또 더구나 JTBC 대표이사까지 오르셨으니 이분은 홍석현 회장이랑 좀 다이다이로 전화도 하고 그러실 것 같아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SOS. 이렇게 수사선상에 있는 검사와 홍 회장께서 심야까지 새벽까지 폭탄주를 막 즐겁게 향응을 제공하셨다는데 홍 회장께서 이거 중요한 사항 같은데 제 생각에는 좀 확인해 주실 수 있느냐 그랬더니 금시초문이다, 알아봐야겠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다렸습니다. 근데 하루 반나절 만에 연락이 왔어요. 이것은 내 관심 사안이 아니다. 네? 내 관심 사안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쪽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관심 없다. 그쪽이라면 이제 오나 사이드겠죠. 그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관심 없다. 라고 이렇게 입장을 정리를 하셨더라고요. 손석희 앵커의 관심이 뭔지 그렇다면 이 시기에 대단히 궁금해지는 대목인데, 홍석현 씨는 참여정부 하에서 주미대사를 지냈죠. 주미대사 지내고 유엔 사무총장으로 가는 길에 있었습니다. 실제로 참여정부가 홍석현 씨를 외교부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주미대사에 낙점을 내리고, 그리고 실제로 그런 보도가 많이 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을 만들기 위해서 정부가 노력하겠다. 그러니까 유엔 사무총장 만들기 위해서 그랬던 거예요. 그리고 삼성 내부에서는 홍석현 씨를 유엔 사무총장 지낸 뒤에 반기문 씨가 그랬던 것처럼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뛰었다 하는 것도 저희가 취재해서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랬던 분이 이 삼성 엑스파일에 드러난 뇌물 혐의 때문에 주미대사에서 옷을 벗었죠. 저랑은 그런 면에서 악연에 있는 분인데 또 이런 제보를 받고 저는 또다시 그 악연이 재현되는 것이 저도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이 아니기를 바라면서 다만 사실이 아니라고 저희 쪽에 좀 밝혀주셨으면 좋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중대한 사안이라고 믿기에 저희는 확인 취재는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주변에서 관련된 클루가 있으면, 단초가 있으면 저희에게 제보를 주시면 감사히 취재하도록 하겠습니다. KBS입니다. 13.3% 시청률 보이고 있는데요. 낮아요. 주말에 9.8점대로 떨어졌다가 안 본다는 얘기입니다. TV를. 어떤 내용이었길래 이렇게 안 봤나. 양승태 사법농단에 직접 개입했다. 김현장 변호사 만나서 재판 논의했다. <laughs> 이게 놀랍지도 않잖아요. 그죠? 만나는 거 무슨 뭐 개인적으로 만나는 게 무슨 문제가 있느냐라고 총박 맞는 서울중앙지검의 검사님도 말씀하시잖아요. 만나면 안 되는 만남이 있습니다. 양승태 씨가 대법원장이 상대 김현장 변호사를 집무실에도 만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건이 어떻게 진행될지 알려줬대요. 한쪽에만. 이런 걸 바로 매국노라고 하는 거죠. 매국노. 이거는 양아치라고 하는 아주 그냥 범부한테 적용될 사안이 아니라 일제 잔재를 청산하고 그 피해자들이 눈물로서 피로써 소송한 사건인데 그 사건과 관련해서 일본 기업 측 변론을 맡고 있는 김현장 변호사를 만나서 사건에 대해서 알려줬다. 이거는 매국노라는 단어밖에 저희가 적용할 수 있는 단어가 없네요. 검찰이 박병대, 고영한 전 대법관을 영장 청구했다. 헌정사상 처음이다. 저희는 지금 헌정사상 처음 있는 촛불혁명 이후 정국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법관들, 피레미들은 이제 헌정사상 처음이라는 말 써줄 필요 없고요. 빨리 양승태 잡아넣어야 되겠습니다. 사법농단 법관 13명 징계위에 회부했는데 사법부 자정의지야 시금석이다. 이런 기사 자체가 이미 사법부의 자정의지를 존중하고 있잖아요. 국정원이 자정하겠다고 하고 세월호 때 사건 쳤잖아요. 사찰하고 국민을 상대로 그야말로 내전을 벌였잖아요. 권력은 스스로 절대 처벌하지 못합니다. 처벌되지 않은 권력은 그 잘못을 절대 시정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일단 자정의지는 보겠으나 이걸 가지고 시금석까지도 할 필요 없고 자정의지는 보되 국민들의 촛불의 힘으로 철저하게 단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기의 사법부, 자정노력, 진통.
개혁 방안 마련됐나. 이 자정 노력에 계속 방점을 두면서 존중해주고 있잖아요. 사실상 범죄인 집단 아닙니까? 전체가 가담했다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주요한 수뇌부가 범죄인이면 범죄 단체입니다. 조폭보다 더한. 그런데 계속 대우해주고 있어요. 개혁 방안 마련됐나? 아직 마련 안 되고 있다. 그런가 하면은 청와대 특검반원이 장관을 독대했는데 문제 없다라고 판단하고 경위 파악도 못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청와대 계속 조지고 있죠, 지금. 이해찬, 그러니까 나서서 조국 경질 요구는 정치적 행위다. 정면 돌파할 기세다. 이렇게 언론들이 지금 몰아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과거에 청와대 민정수석이 <laughs> 그냥 감찰 반원 정도가 골프 친 정도가 아니라 민정수석이 국정원 2차장이랑 채동욱 총장 사찰도 했었잖아요. 그때 언론들이 가만히 있었잖아요. 그리고 민간인 사찰도 했잖아요. 거기에 비하면 물론 이걸 두둔하고자 하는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만 적어도 야당의 정치적 공세는 좀 분간을 해서 쿨 다운 할 필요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기사 말이죠. 이를테면 KBS에서 이 톱블록을 키워준 기사예요. 단독으로 이렇게 딱 키웠는데 총리실 업무 추진비로 매달 커피 상품권 다량 구입. 이래서 저는 뭐 수천만 원, 뭐 억대로 구입해서 빼돌렸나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봤는데 그냥 이낙연 총리 비서관 출신인데 외부 일을 하는데 법인카드가 안 나왔나 봐요. 그래가지고 업무 추진비 등으로 사람들 만날 때 쓰겠다고 하면서 그냥 수십만 원어치 구매했어. 실제로 외부 인사들과 마시면서 썼다는데 이제 증빙 자료가 부족하다 이런 취지인데 이걸 가지고 이렇게 대서특필할 사안인가. 상품권 다량 구입. 수십만 원이면은 커피 한 잔에 거의 10,000원 가깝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냥 매일 한두 명 만나면 그 정도 나와요, 사실은. 근데 이렇게 지금 뭐 청와대 특검반원 이해찬 조국 경질 요구는 정치적 행위라고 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는데 여기다가 또 단독으로 빵 해서 마치 무슨 뭐 총리실에서도 이런 어마어마한 비리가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키워버렸잖아요, 세 꼭지로. 이게 좀 너무나 정부를 흔들려고 하는 비판을 넘어선 철없는 거 아닌가, KBS가. 그런 생각마저 드는 편집이었어요. 트럼프가 시진핑이랑 북한 문제와 관련해서 100% 협력 약속을 받아냈대. 그 의미는 별로 없다. 제가 봤을 때 그냥 정치적인 레토릭, 치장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3개월이라고 하는 협상 유예를 줬다는 자체가 일단은 비판을 받고 있잖아요, 미국 내에서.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북미 회담과 관련해서 협조를 얻어냈다라고 하는 거, 협조 얻어냈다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 레토릭의 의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문 대통령 평화와 통일을 위해서 열일하고 있는데 남북미 비핵화 대화 로드맵을 구체적으로 제시했다. 속도 위반 아니다. 일단 남북이 먼저 만나겠다. 동의 받아냈고 그게 선순환적으로 북미 회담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전체적인 흐름을 조율받았다. 연내에 북한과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취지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비행기 안에서 이렇게 기자들과 간담회를 개최를 했는데 사전에 국내 현안은 질문받지 않겠다고 했대요. 왜냐하면 지금 평화의 불씨를 계속 이어가야 하는 다급한 일정을 계속 소화하고 있는데 그 비행기 안에서 국내 현안과 관련해서 질문 받지 않겠다고 했는데도 계속 꾸역꾸역 질문하는 그런 기자들을 우리는 기레기라고 하죠. 기레기라고. 대통령이 한마디 하는 거 가지고 또 뭐라고 어떻게 악의적으로 매도하기 위한 그런 의도가 보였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런 가운데 요 뉴스, 유치원 3법, 이른바 박용진법, 연내 처리가 불투명해졌다. <laughs> 우리 이래서 개돼지가 되는 거예요. 국회가 자한당이라고 하는 박근혜 적폐 세력의 본산이죠. 본산을 대화 상대방으로 놓고 운영해야 되는 국회에 우리가 뭘 기대할 수 있을까? 사실 어렵죠. 그러면 정말 기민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과단하게 움직여야 돼요. 강력한 리더십 가지고 개혁 청사진을 120%, 200% 앞서가야 나름대로 협상에서 80%, 70% 정도를 얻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 검찰 수사도 열심히 시키고 비리 혐의도 캐고. 근데 그런 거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힘이 없다. 개혁 동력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 그 국민들이 분노에 찼던 유치원, 사립유치원 비리를 놓고도 연내 처리 불투명해지면 물 건너 가는 거예요. 내년에 어떻게 또 하겠습니까? 이렇게 분노의 에너지가 결집됐는데도 통과를 못 시켰는데. 우리 개돼지가 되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계속. 저희 이상호의 뉴스비평 계속 여러분들이 잠들지 않으시도록 열심히 피 터지면서 싸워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웃지만 눈물이 난다.
자, MBC 뉴스데스크 두 번째로 살펴볼 텐데요. 이제 시청률이 고만고만해요. 제가 시청률을 가지고 SBS를 좀 배려해서 앞으로 배치했었는데 이제 뭐 시청률이 3, 4%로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공영방송 MBC를 두 번째로 저희가 올렸습니다. 큐시트는 마찬가지입니다. 헌정사상 초유의 일. 일단 영장이 지금 어떻게 될지 관심입니다. 전 대법관 2명에 대해서 영장이 들어갔는데요. 대법원장 집무실에서 전범기업 변호인과 전략회의를 했다. 양승태 곧 소환한다. 빨리 소환해야겠습니다. 전직 대법관 둘 구속 가능성은 검찰은 높다고 하는데 법원에서는 영장판사 5명 중에 3명이 또 직접 간접적으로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사법적폐와. 그래서 마음을 놓을 수 없다. 만약에 구속영장 발부가 또다시 계속 사법적폐 판사들에 대해서 기각했던 것처럼 또 기각된다면 여러분, 우리 국민들만 믿고 가겠습니다. 문 대통령 비행기 안에서 기자 간담회, 김정은 답방 먼저 공감, 한미 불협화음 없다. 해킹해서 청와대 가짜 이메일로 뺑뺑이 돌리고 아시아경제처럼 속아서 기사 쓰고 또 그거를 태극기 부대 유튜버들이 재생산하고 해도 흔들리지 맙시다. 비행기는 흔들려도 우리 통일에 대한 의지는 절대 흔들리지 맙시다. 야당 조국 낙마에 화력 <laughs> 집중하고 있다. 조국 민정수석이 안 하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대신 민정수석 들어가면은 진짜 욕바가지를 받더라도 끝까지 버티겠다고 했습니다. 잘 버텨주시기 바랍니다. 여당 정치 공세 멈춰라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생각이 궁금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이거 진짜 경천 동지 정말 공분하실 기사인데, 권재진 법무장관 출신인데 이 양반이 장자연 씨 사망 전 몇 달 전 술자리에 동석했다는 거 아닙니까? 더구나 코리아나 호텔 방용훈 사장과도 합석을 했고 박문덕 하이트 진로 회장의 초대로 합석했대요. 그러니까 당시에 <laughs> 대검찰청 차장검사가 그냥 버스 차장 오라이 그 차장이 아니라요. 아예 대검 직제표에 나와 있는 검찰총장 밑에 2인자로 대검 차장이라고 하는 자리가 있어요. 2인자, 2인자. 검찰총장을 유고시 대리하는 2인자입니다. 그런데 이 양반이 기업인이 오라고 그래서 여배우가 있는 술자리에 딱 들어가 앉아서 술을 마셨다는 자체로도 충분히 문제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장자연 사건이 제가 누차에 걸쳐 말씀드리지만은 당시 사법부의 그 범란을 막기 위해서 청와대와 국정원이 먼저 경찰보다 먼저 인지해서 정치적으로 키운 사건이거든요.
그리고 검찰이 후속 조치 과정에서 수사를 쿨 다운시키고 자료 빼돌리고 한 정황이 드러나 있는데 그 검찰 수뇌부 중에 2인자인 사람이 이 자리에 있었다고 하면 아주 정밀한 조사를 받아야 될 것이고, 제가 말씀드렸던 청와대 국정원 연루설에 대해서도 이번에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군통신망 깔면서 의류관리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기무사 얘기인데요. 오래된 얘기도 아니에요. 작년에 기무사에서 통신사와 관련해서 공사 입찰을 하면서 진짜 부잣집, 아직까지는 부잣집에서 쓰는 가전 장비인 것 같은데 고급 공기청정기와 산소 발생기는 물론이고 옷에 묻은 미세먼지와 악취를 잡아준다는 의류관리기, 옷 딱 걸면은 칙 하는 거 있잖아요. 165만 원짜리래요. 어이구, 부잣집에만 있는 거 아닙니까 아직까지는? 그런데 이런 거를 막 그 군인들 <laughs> 군복이 뭐 먼지 탈까봐 쫙 깔아줬대요. 알고 봤더니 KT가 이제 선물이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말이 선물인데 170억 정도면 충분했을 예산이 224억 원으로 부풀려졌대요. 그러면 그냥 단지 선물이라고 받아들이기에는 대가성이 커 보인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SBS 뉴스인데요. 4.5%. SBS도 지금 4%에서 비실비실 되고 있습니다. 큐시트는 똑같아요. 사법농단 전직 대법관 2명 구속영장 청구, 사상 초유. 이 사상 초유라는 단어를 언론은 되게 좋아합니다. 사상 초유. 뭐 사상 최대 규모의 구조작전이 세월호 주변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 그냥 막 크게 막 초친다고 그러거든요. 막 크게 키우는 거 좋아하는데 내실이 그만큼 따라가고 있는지. 양승태 전범기업 대리하는 김앤장 만나서 강제징용 재판 논의했다. 이거는 진짜 매국노. 강제징용 소송, 청, 정, 법 모두가 김앤장의 사람들이었다. 이게 뭔 말인가 봤더니 당시 청와대에는 곽병훈 법무비서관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김앤장 출신이고, 윤병세 전 외교부 장관, 이 사람도 김앤장 출신이야. 그런가 하면 이 사건 관련해서 문건을 만들었던 당시 법원 행정처 사람도 김앤장에 가 있대요. <laughs> 김앤장은 그러니까 범죄인이거나 범죄인이었거나 범죄인일 사람들이 회전문처럼 돌아가는 그런 공장이다. 대한민국 법조 서비스 시장의 절반, 그러니까 대한민국 경제의 삼성과 비슷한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썩는다 하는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가져봅니다. 광주시장이 이제 피의자가 됐어요. 권양숙 여사를 사칭한 사람에게 돈을 꿔줬죠. 4억이 넘는 돈을. 근데 그것만 있는 줄 알았더니 경찰 조사에서 보니까 그 딸이 있나 봐요. 그 사기꾼의 딸을 또 한 사립학교에 채용시켜준 혐의도 받고 있대요. 왜 그랬을까요? 그죠? 근데 이게 좀 얄궂은 게 편집이, 윤장현 전 시장 사건은 사실 권양숙 여사랑은 상관없잖아요. 그죠? 사기꾼인데 권양숙 여사의 이미지와 뒤에 김혜경 씨의 이미지, 그래서 뭔가 여사의 뭔가 범죄 이미지를 몰아가는 편집이에요. 이렇게 딱 붙여놓은 게. 그죠? 더구나 여기 보시면 혜경궁 김씨 의혹, 이거는 고발 측에서 제기하는 프레임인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정의를 위하여 개정 의혹이죠. 김혜경 씨가 내일 출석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미 프레임 안에 집어넣어 놓고 기사를 쓰는 이 행태, 관행 언제까지 계속될지 참. 그런가 하면 <laughs> SBS 뉴스 중에 이게 제일 눈에 들어왔어요. 저는 어묵, 오뎅이라고 그러죠. 꼬치 어묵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나트륨 되게 많대요. 그래서 3개만 먹으면 하루 나트륨을 초과한대요. 한 개 반만 먹어야겠다. <laughs> 자, JTBC 뉴스룸인데요. 아이고, 주말에 되게 낮았었거든요, 이례적으로. 그런데 다시 6% 가까이 올라섰습니다. 큐시트는 뭐 동일합니다. 양승태 일본 기업 측 변호사 만나서 비밀 누설 의혹을 혐의를 받고 있다. 김앤장 대법 청와대가 한통속이 됐다. 사실 따지고 보면 다 김앤장이었다. 그 삼각이 징용재판 삼각 조율 노골적 정황이 드러났다. 사상 초유 전직 대법관 두 명, 또 사상 초유 나왔어. 2명 영장 청구했는데 공범을 양승태로 적시했다. 대법원에서 사법농단 연루 의혹 판사들이 자체 징계를 하겠다는데 오늘 밤 결정한다고 했는데 안 됐습니다. 원대 복귀 특검반의 고강도 감찰이 진행 중인데 골프비 출처도 조사하고 있다. 골프비가 일부 기업체 하는 사람한테 나왔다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보도를 통해서 바람직하지 않죠. 야당 조국 경질 책임론 공세를 하고 있는데 큰 사안은 아니다. 생각해봐라 니네. 민정수석이랑 국정원 2차장이 사찰도 하지 않았었느냐. 그랬던 놈들이 뭔 소리냐 뭐 이런 얘기. 판단 미스가 일 키웠나 하는 기사. 특검반 후폭풍 청와대 기류는 대량 난감이다. 뭐 이런 얘기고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김혜경 내일 피의자 소환, 혜경궁 개정주 찾기 박차. 악의적이라니까요. 혜경궁 개정주. 정의를 위하여 개정주. 이미 이거는 무죄 추정이 아니잖아요. 재판 끝내놓고 지금 계속 몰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가 하면은 확인은 안 되고 있습니다만은 북미 2차 회담 1, 2월에 예정된 동남아 쪽으로 주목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언론이 크게 다루지 않고 있는 뉴스인데요. 세월호 가족 사찰 혐의로 영장이 들어갔던 이재수 전 사령관 영장이 기각됐답니다. 요양반 기무사의 세월호 유가족 불법 사찰을 총괄 지휘했어. <laughs> 전 기무사령관이 구속 안 됐어. 사유를 보니까 이미 이 부하들 지시를 받고 실제 사찰한 부하들이 구속됐거든요. 그런데 부하들이 구속됐기 때문에 이 지시한 놈, 요 놈은 증거인멸의 의료가 없대요. <laughs> 얘들 부하들이 구속됐기 때문에. 그러면은 양승태도 부하들을 구속시키고 기각하려고 하는 포석인가? 정말 이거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조치인데요. 법원에 대해서 여전히 우리가 상식적이고 너무 관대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둘러보게 됩니다. 자, 모두에 말씀드렸던 손석희 앵커 브리핑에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다. 이런 그 원칙을 강조하는 앵커 브리핑을 하셨어요. 그런 원칙주의자 손석희 대표. 검사는 홍석현 씨와 폭탄주 향응을 가졌느냐, 향응을 받았느냐 라고 물었더니 술에 취해서 기억이 나지 않는다. 개인적으로 누구 만나고 그런 일을 내가 왜 너한테 답을 해야 하느냐 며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고, 폭탄주 향응 여부를 알려달라고 하면 그냥 안 했으면 안 했다, 했으면 했다, 뭐가 문제냐 이렇게 하면 되는데 확인해 줄 수 없다라고 하고, 그리고 또 존경하는 손석희 선배는 금시초문이니 알아보시겠다고 하더니 반나절 뒤에 내 관심 사안이 아니다, 그쪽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관심 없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고 마시는데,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렇게 엄정한 원칙을 강조하는 저널리스트로서 꼭 확인을 하시고 의미 있는 취재 결과를 좀 JTBC 먼저 쓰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알려주십시오. 뭐 특종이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존경하는 손석희 앵커 대표이사의 도움 답변을 기다리면서 이상호의 뉴스비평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발뉴스는 여러분의 자발적 후원에 힘입어 운영되는 대안매체입니다. 자본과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언론으로 키워주십시오. 후원 신청은 지금 고발뉴스닷컴에서 접수 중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